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새로운 정면 판서 <laughs> 칠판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Variational inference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우리 이전에 배웠던 sampling based inference, sampling based inference에서 우리가 마지막에 배웠던 방법이 어떤 게 있습니까? 예, Gibbs sampling이 있었죠. Gibbs sampling과 더불어서 이 Gibbs sampling, 그 다음에 이 variational inference 이 두 개가 이제 최근에 그 저기 graphical model, probabilistic model들의 inference, parameter inference의 대표적인 방법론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내용들은 Gibbs sampling과 같은 일을 하지만 좀 다른 형태로 문제를 접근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 주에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Variational transform이라고 하는 variational inference의 기초적인 내용에 대해서 일단 배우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variational transform을 배우고 난 다음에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inference라고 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probability domain에서 쓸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evidence lower bound라고 하는 것을 optimization 하는 것으로 우리가 어떤 variational transform이라고 하는 것을 inference 목적으로 쓸 수 있다는 것을 배울 것이고요. 그 다음에 auxiliary function이라고 하는 Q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론적인 부분을 배우고 난 다음에 우리 이제 이것의 어플리케이션 차원에서 latent Dirichlet allocation 우리가 배웠던 요 부분과 그 다음에 Gaussian mixture model도 우리 배웠었는데 이것의 Bayesian 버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variation approximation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될 텐데요. 예, 여러분 우리 variation approximation을 배우기 위해서 variational transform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variational transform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이런 non-linear한 복잡한 함수를 뭔가 좀 더 단순한 함수로 바꾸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y는 lnx라고 하는 이런 대표적인 non-linear 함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y는 lnx라고 하는 이 함수는 이런 모양을 가지게 되어 있죠. 이런 로그 함수는 우리가 선형 함수보다는 좀 더 다루기 어려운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좀 더 단순한 로그 함수를 선형 함수로 바꿔보는 그런 작업을 해보면 어떨까요? 그것이 바로 아래의 내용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여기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로그 함수가 이렇게 non-linear한 곡선으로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non-linear한 곡선 하에서 우리가 특정 x를 정해놓고 봤을 때 우리가 특정 X를 정해놓고 봤을 때 요 한 점에 대해서 이 로그 함수에 근접하는 선형 함수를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어떤 선이 되겠습니까? 바로 이런 선이 될 것입니다. 요렇게 되겠죠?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접하는 그런 선이 그어질 것입니다. 자, 요런 linear한, 우리가 다루기 쉬운 linear한 함수를 활용해 가지고 이 복잡한 로그 같은 non-linear한 함수를 특정한 영역의 특정한 x에 대해서만 우리가 근사하려고 하는 그런 transform을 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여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x가 증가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x가 감소하는 상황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 갭이 더 크게 됩니다. 어떤 linear한 함수를 하나만 정하고 있을 경우에는 이 갭이 점점 커지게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x의 변화에 따라서 이 linear 함수를 또 동시에 변화시켜 준다고 하면은, x의 변화에 따라서 이 linear 함수를 변화시켜 줄 수 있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매 x마다 접하는, 근접하는 그런 linear 함수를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말인즉슨, 자, 우리가 다른 식으로 생각을 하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있는 단순화된 선 linear 함수를 근사하고 있는 linear한 함수를 f x equal 뭐라고 둘까요? 람다 x 플러스 b의 람다라고 봅시다. 자, 여기서 보면은 b라고 하는 그 함수인데 이것은 또 람다라고 하는 앞에 있는 기울기를 받아들이는 함수입니다. 당연하겠지요. 이 어떤 특정 기울기가 있다고 하면 이 기울기가 로그에 접하기 위해서는 요 절편도 특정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절편도 뭔가 이게 람다라고 하는 기울기라고 하면 요 절편도 b의 람다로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서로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람다라고 하는 것은 또 어떤 특성이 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 람다라고 하는 요 접하는 기울기는 B 람다에도 영향을 주지만 이 절편에도 영향을 주지만 여기는 특정 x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도 할 것입니다. 예, 맞죠? X가 변화하면은 람다도 변화해야 됩니다. X가 변화하면은 람다도 변화해야 됩니다. 동시에 x가 변화해서 람다가 변화하면 B 람다도 절편도 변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람다와 x는 그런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에 있다. 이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를 어떻게 우리가 풀어낼 수 있을까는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non-linear 로그 함수를 우리가 g of x equals log x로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로그 함수의 특성을 조금 활용하고 싶은데 뭐냐 하면은 concave 하면서 monotonic하게 증가한다는 그런 면이 있지요. 이 concave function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왔을 경우에 접하는 선을 이렇게 다 이렇게 특정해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반대로 얘기하자면 이 어떤 절편에 대해서 이런 절편에 대해서 로그 이 절편이 좀 더 크다고 하면 절편이 크다고 하면은 이 람다가 어떻게 정의되든 이 fx, 이 저기 있는 fx는 gx보다 항상 크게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보고 싶냐면은 다음과 같은 것을 해보고 싶습니다. 즉 여기 있는 람다와 x의 관계를 좀 규명을 해보고 싶은 건데요. 람다와 x의 관계를 규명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x가 변화했을 때 바로 람다를 알 수 있고 그 접하는 그다음 b 람다를 알 수 있고 b 람다를 알게 되는 순간에 이 linear 함수를 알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x는 이미 주어진 상태에서 이 linear 함수를 알고 있다고 하면은 로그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linear와 로그의 어떤 로그의 concave한 면과 그다음 linear의 특성을 활용해 가지고 다음과 같은 수식을 한번 세워보는 것입니다. 자, minimum 하는 포인트를 찾고 싶은데 어떤 minimum 하는 포인트를 찾고 싶으냐 하면은 특정 포인트 x를 찾고 싶습니다. 특정 포인트 x를 찾고 싶은 건데 우리가 람다 x 플러스 b 람다라고 하는 어떤 fx가 있고 이 fx에서 g of x 로그 x를 뺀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B가 B 람다라고 하는 것이 절편이 좀 상당히 높은 상황에서 이게 절편이 높아 있는 상황에서 로그 xy 차이는 항상 양수가 될 것인데 이것의 이 차이를 줄여보는 이 차를 줄여보는 그런 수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람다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특정한 요런 기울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편의를 위해서 여기서 좀 따오겠습니다. 여기서 딱 있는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올려가지고 뭐 B 람다는 어떻게 잡혀 있는지 모르지만 람다는 여전히 여기서도 람다라고 하는 기울기를 가지고 있지요. 이 람다라고 하는 기울기로 이렇게 선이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따왔으니까. 그래서 쭉쭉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차이를 제일 줄여주는 구간은 어디일까요? 예, 맞습니다. 여전히 이 구간이겠죠. 요 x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이 제일 차이를 줄여주는 요 x라고 하는 포인트를 그 람다라고 하는 것이 주어졌을 때 이 x라고 하는 포인트를 한번 알아보고 싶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라는 것을 조정을 해가지고 이 람다라는 것이 주어졌을 때 이 제일 차가 줄어지는 포인트를 찾고 싶다. 요 포인트도 아니고 요쪽 포인트도 아니고 딱 요 포인트를 찾고 싶다라는 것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쓸 수 있습니까? 예, 맞습니다. Gradient method를 쓸 수 있겠죠. 뭐 gradient descent를 한다기보다는 진짜 미분을 취해가지고서 이것의 극점을 찾아내는 방법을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d분의 d 람다를, 아, 죄송합니다. 이 x를 조정하는 것이죠. X를 조정하는 것이니 핸들을 우리가 여기다가 써줘야 될 것입니다. 미분을 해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dx 그 다음에 속에 있는 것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겠죠. 람다 x 플러스 b 람다 마이너스 ln x. 그러면 여기서는 x에 대해 선형이니까 람다가 튀어나오고 요거는 x랑 하등 관련이 없으니까 아예 삭제가 돼버릴 것입니다. 그 다음에 x가 여기에 대해서 들어와 버리면 마이너스 1분의 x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극점이니까 0으로 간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사실은 람다는 1분의 x의 형태로 우리 이 둘의 관계를 이렇게 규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이 바로 여기에 잘 쓰여져 있지요. 여기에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 규명된 관계를 이용해서 B 람다도 찾아볼 수 있겠죠. 이 근사하고 있는 이 로그 함수를 근사하고 있는 B 람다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다음과 같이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이 사실을 여기에 어딘가 좀 적어 놓으면 좋겠네요. 람다는 x분의 1이다. 여기서 로그는 g of x equal log x였지요. 자, 그러면 이렇게 찾아진 관계를 이용해서 이 수식의 b of 람다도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찾아볼 수 있습니까? 예, 다음과 같이 해볼 수 있겠죠. 람다 x 플러스 b의 람다가 이제는 딱 접하는 이 절편을 접하는 지점으로 만들어 보고 싶다는 거니까 ln x로 만들 수가 있겠죠. 이 ln x인데 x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가 다 몰랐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는 요 관계를 알아냈으니까 다음과 같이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x는 flip하면 되니까 1분의 람다가 될 것이고 플러스 b의 람다가 될 것이고 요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로그 람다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착착해서 없어져 버리고 b의 람다는 마이너스 ln 람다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것을 여기다가 대입하면은 그러면은 이 로그라고 하는 이 함수를 근사하는 방식은 람다 x 마이너스 ln 람다 마이너스 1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쯤 웃으실지도 모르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transform 해가지고 이 선형으로 만들어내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어디에 대해서 선형인지가 중요합니다. 자, 우리 람다에 대해서는 선형입니까? 아닙니다. 이 fx라고 하는 이 근사하는 linear 함수는 저 여기도 좀 적어 볼까요? 이게 fx이고 이게 g of x인 상황이죠. 이 여기 있는 이 linear function이 이렇게 결정이 됐는데 이 x라고 하는 입장에서는 분명히 이것은 선형입니다. x라고 하는 입장에서는 이 linear function은 선형이다. 왜냐하면 람다라고 하는 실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절편이 있기 때문에 람다라고 하는 것은 x 입장에서 봤을 때 constant로 볼 수 있겠다.
그러나 람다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 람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봤을 경우에는 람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ln 람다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선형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즉 우리가 새로 introduction 한 파라미터 입장에서는 이게 선형은 아니지만 우리가 어떤 그 저기 새로 introduction한 파라미터가 정해져 있다고 했을 경우에 x에 대해서는 좀 더 단순한 선형이 되겠다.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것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무엇이 되었느냐? 좀 더 다 x에 대해서는 x의 관점에서는 좀 더 다루기 쉬운 function을 하나 만들어냈다. 하지만 우리는 optimization을 해야 되는 하나의 대상을 또다시 만들어낸 겁니다. 로그 함수가 뭐 사실은 어디 가겠습니까? 이 non-linear한 함수가 어디 가지는 않습니다. 가지는 않는데 이 floating 파라미터를 하나 introduce 해가지고 x라는 도메인에서는 비껴나게 만들었다. 그런 것이 이 바로 variational transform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예, 아까 우리가 알아봤던 이 variational transform을 로그에 적용해 봤습니다. 하지만 log function을 우리가 많이 쓰긴 하지만 또 엄청나게 우리가 기계학습에서 막 유용한 function이다. 뭐 매우 유용합니다. 매우 유용하지만 또 우리가 재미있는 function이다라고 <laughs> 표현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래서 logistic function이라고 하는 우리가 기계학습에서 재미있게 쓰는 이 function은 과연 variational transform이 가능한가 이걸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아이디어인데 이 logistic function은 로그 function과는 다르게 이 logistic function이라고 하는 요것은 로그 function이랑은 좀 다르게 어떤 측면이 있습니까? 로그 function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concave한 모습이 되어 있지만 logistic function은 여기에서 보다시피 concave 하지 않습니다. concave 하지 않고 이렇게 S curve 형태로 sigmoid function 형태로 되어 있죠. 즉 이것은 sigmoid function 형태로 S 커브가 되겠습니다. 이 S 커브가 되어 있다는 말은 어떻다는 겁니까? 즉 concave 하지도 않고 convex 하지도 않다. concave 하지도 않고 convex 하지도 않다라는 그런 우리가 방금 써먹었던 특성이 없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variational transform을 할 수 없을까? 사실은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로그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 덮어 씌워 가지고서 여기 있는 concave한 함수로 가져와 버리는 겁니다. 즉, 로그 이 sigmoid function이라고 한 f x, 자, 여기 이 logistic function은 여기서 보시다시피 fx로 정의가 되어 있고 요것은 g of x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f Fx를 g로 만들어서 transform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것은 Log concave로 이 fx를 가져온 것이 되겠죠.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이것 여기 있군요. Ln 1분의 1 플러스 e 마이너스 x 형태가 돼서 나중에는 마이너스 ln 1 플러스 e 마이너스 x가 될 것입니다. 자, ln 1 마이너스 e 마이너스 x 요런 형태가 돼가지고 이런 함수는 여기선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sigmoid function이라고 특히 logistic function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0에서 1 사이로 이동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0에서 1 사이로 이동을 하니까 여기가 뭐 0 포인트가 될 것이고요. 여기가 어떤 포인트가 되겠습니까? 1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겠습니까? 즉 여기에 있는 요 값은 x는 지금 뭐 아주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변화하는 logistic function이지만 요 logistic function인 fx를 거치고 남으로써 이거의 range는 0에서 1 사이가 돼버리고 0에서 1 사이 딱 요 구간 동안의 이 로그 함수 변화가 이 mapping이 될 것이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즉 0에서 1 사이에 있는 요 값으로 우리가 여기 있는 구간 동안의 내용으로 우리가 mapping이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즉, 이 로그 함수에 대해서는 우리가 얼마든지 linear하게 approximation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구간 안에서도 얼마든지 이렇게 linear한 approximation을 할 수 있죠. Linear한 transformation을 variational parameter를 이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linear하게 transform한 결과를 우리는 어떻게 다시 원래의 sigmoid function logistic domain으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예, 로그를 취했으니까 이 로그를 취한 것을 풀어주면 되겠죠. 즉, exponential의 형태로 가져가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나와 있는 수식이 바로 여기 있는 이 수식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수식에서 위에 보면은 람다 x-h 람다라고 하는 요 파트가 있습니다. 이 e의 람다 x 마이너스 h 람다라고 하는 요 파트에서 마찬가지로 선형으로 모델링이 된 다음에 선형으로 여기에 대해서 선형으로 approximation이 된 다음에 다시 exponential을 씌워 가지고서 이 근사하는 fx로 근사하는 그런 방법을 썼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logistic function을 이렇게 있을 경우에 S curve가 있을 경우에 아까 같은 선형은 아닙니다. 이게 exponential이 돼서 지금 비선형으로 보이는 건데 이 exponential 위에 있는 이 자승의 내용은 선형이라고 하는 것이 선형으로 변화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exponential 위에 승으로 올라간 것이 파워로 올라간 것이 속에는 람다라고 하는 이 variational parameter가 여전히 마찬가지로 introduction 돼 있어 가지고서 우리 optimization을 해줘야 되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물론 아까의 문제점이 여기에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정한 포인트에서는 특정한 포인트 x라고 하는 포인트에서는 아주 안 좋은 estimation이 또 다른 특정한 포인트에서는 아주 좋은 estimation으로도 될 수 있겠습니다.